트럼프 때문에 제2의 IMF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가 한국에 3,500억 달러 현금 투자를 요구하면서 금융시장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금액은 한국 외환 보유액의 84%에 달하며 IMF 권고치에도 한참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환율이 2,000원대로 치솟고 국가 신용등급이 추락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단순한 투자 요구가 아니라 한국 경제의 외환 방어 체제를 무너뜨릴 폭탄입니다. 트럼프의 속내는 분명합니다. MAGA 2.0을 내세워 미국 제조업과 일자리를 살리기 위해 한국 자본을 끌어들이려는 것입니다. 동시에 중국을 견제하고 한국을 미국 경제 질서에 묶어두려는 충성 테스트이기도 합니다. 거부하면 관세 보복, 수용하면 국내 경제 충격이라는 이중 압박 카드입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막대한 현금을 바로 낼 수 없었기에 무제한 통화 스와프라는 대응책을 꺼냈습니다. 스와프가 체결되면 달러를 빌려와 외환시장을 방어할 수 있지만 문제는 비용입니다. 3,500억 달러 전액을 스와프로 충당하면 연간 21조 원의 이자가 빠져나갑니다. 결국 달러 우산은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재정 덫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가지 시나리오가 남습니다. 첫째, 현금 투자만 할 경우 외환 보유액이 붕괴돼 제2의 IMF 위기를 맞게 됩니다. 둘째, 스와프와 투자가 동시에 성사되면 단기 안정은 얻지만 이자 비용이라는 막대한 부담이 남습니다. 셋째, 투자를 거부하면 외환은 지켜내지만 자동차, 철강, 배터리 산업이 보복 관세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따라서 해법은 단순 수용이 아니라 패키지 협상입니다. 관세 인하, 투자 구조, 스와프 조건을 하나로 묶어야 외환도 지키고 산업도 살릴 수 있습니다. 특히 화학산업은 자동차, 철강, 배터리 공급망과 직결돼 있어 이번 협상이 곧 생존 전략입니다. 정부와 업계가 함께 움직이지 못한다면 한국은 금융위기와 산업 경쟁력 상실이라는 이중 위기를 피할 수 없습니다.